안녕하세요. 오늘은 성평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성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부끄럽고 민망하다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테고 반대로 이게 뭐 어때서? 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성이란 뭘까요? 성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물학적 성, 섹스입니다. 생물학적 성이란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태어났을 때 어떤 성별을 가졌는가를 의미합니다. 즉, 여러분들이 과학 시간에 배운 이 염색체로 인해서 구분되는 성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성, 젠더입니다. 사회적 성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살아가면서 가지게 되는 어떤 성 정체성에 따라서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주제인 성차별은 왜 발생하는 걸까요? 그걸 알기 위해선 먼저 성차이와 성차별을 구분해야 합니다. 아까 말했듯이 생물학적 성에는 남성과 여성이 있죠. 이 두 성은 다른 염색체를 지녔기 때문에 분명히 다른 차이가 존재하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으로 많은 차이가 발생하게 되죠. 성차이란 이렇게 남성과 여성 간에 나타나는 생물학적 차이를 의미합니다. 성차별은 이와 다르게 이러한 성차이에 기반해서 서로를 구분짓고 다르게 대우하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따라서 성평등은 성별 때문에 차별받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도 다 알고 있듯이 사람은 모두 누구나 평등하고 누구도 침범받지 않을 고유한 가치를 지니고 있죠. 근데 여자라는 이유로 아니면 남자라는 이유로 우리의 감정과 행동을 제약받거나 원하는 일을 하지 못하면 어떨까요? 행복하지 않겠죠. 이처럼 성평등은 곧 우리의 행복에 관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별에 관계없이 개성을 존중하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자유롭게 사는 것 말이죠. 자, 성별에 따라 서로 나누고 우열을 가리는 성차별이라는 편견을 넘어서 다름을 받아들이고 화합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성평등에 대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자, 먼저 선생님이 재밌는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한국인의 구십 퍼센트가 정답을 맞출 수 없는 퀴즈래요. 문제 내겠습니다. 부자지간인 두 남자가 차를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앙선 너머에서 트럭 한 대가 갑자기 넘어와서 충돌하는 사고가 났습니다. 운전을 하고 있던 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아들은 큰 부상을 당한 상태입니다. 급히 일일구가 와서 아들을 병원으로 호송했는데 응급실로 실려온 아들을 의사가 보면서 한 말이 "이 사람은 내 아들이니 반드시 살리겠다" 라고 했습니다. 어? 그럼 이 의사와 아들의 관계는 무슨 관계일까요?
정답은 바로 어머니가 의사였던 겁니다. 여러분은 정답을 한 번에 맞추었나요? 선생님은 처음에는 어, 양아들인가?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왜 우리는 정답을 바로 맞추지 못했을까요? 바로 성 역할 고정관념 때문입니다. 성역할 고정관념이란 성에 따라서 각자 해야 할 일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는 고정관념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 두 번째 문제를 내볼게요. 이 두 방 중에서 어떤 방이 남자아이의 방일까요? 왜 그렇게 생각했나요? 방이 지저분해서? 아니면 방에 로봇이 있어서? 정답은 바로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방의 상태나 아니면 방에 있는 물건만 보고 성별을 판단하는 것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성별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자는 치마, 인형 이런 걸 가지고 놀고 남자는 로봇 이런 걸 가지고 논다. 이게 하나의 성고정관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 빈칸 안에 남성과 여성이라는 단어를 모두 넣어보세요. 남자와 여자라는 단어 중에 분명히 더 익숙하게 느껴지는 단어가 있지 않나요? 그 말은 즉 우리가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다양한 성차별과 성에 관한 고정관념에 노출되어 있다는 뜻이겠죠. 이런 고정관념이 어떻게 생겨나는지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부모의 사랑은 물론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한몸에 받죠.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예요.
잘생겼다.
그쵸.
완전 상남자네.
아이를 위한 선물도 끊이질 않네요.
남자애들이 좋아하는 거는 이런 것이 있고요.
조금 크면 아이는 유치원에 갑니다.
그래, 여자식 된다. <laughs>
친구들과 다투다 팔을 긁혔네요. 서러워 울음이 터진 채 집에 온 아이에게
뚝해. 남자는 징징대는 거 아니야.
울다가도 눈물 쏙 들어가게 만드는 그 말.
어머니, 남자애들이 원래 활동적이잖아요. 좀 짓궂게 노는 것도 있고.
우리 애가 남자답지 않게 그래도 순한데.
별 생각 없이 어른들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이 말들. 정말 원래 그런 걸까요?
아빠는 어릴 때 운 적 없어.
우리 애만 태권도 안 보내서 그런가 봐. 애가 활동적이지 못하네. 그니까 애 데리고 나가서 축구도 좀 하고 그래.
아이들은 십팔 개월이 되면 차츰 성별에 대한 개념이 생기고 주변의 어른들을 보며 성 역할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여섯 살까지는 무려 자아의 칠십 퍼센트가 완성된다고 하는데 그만큼 아이에게 정말 중요한 시기죠. 내일 유치원 역할놀이 한다고? 준비물이 뭐야? 그렇게 어른들이 정해놓은 규칙에 꿰어 맞춰지며 자라나는 아이들. 무심코 내뱉는 말과 행동이 모여 보편을 가장한 편견이 되고 변화가 불가능하며 심지어 옳고 당연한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한 저서에 따르면 장난감에서 성별 표시를 없애는 것이 오히려 아동의 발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많다고 말하죠. 아이들에게 알려주어야 할 차이는 다른 데 있을지 모릅니다. 성별과 상관없이 서로 다른 취향을 존중하고 내가 진짜 잘하고 좋아하는 것을 찾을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 지금껏 우린 어떻게 자라왔나요? 이제 우린 아이들에게 어떤 어른이어야 할까요?
자, 그럼 여러분에게 여자답게 행동해라, 여자답게 달려라, 여자답게 던져라 라고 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받아들이나요? 조심스럽게 던지는 거? 아니면 약하게 던지는 거? 자, 다음 영상은 여러 연령층의 여성들에게 여자답게 행동해라 라고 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실험을 하는 영상입니다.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Hi, Erin.
Hi.
Okay, so I'm gonna just give you some actions to do. I just do the first thing that comes to mind. Show me what it looks like to run like a girl.
My hair. Oh my God.
Show me what it looks like to fight like a girl. Now throw like a girl.
Aw.
My name is Dakota, and I'm ten years old.
Show me what it looks like to run like a girl. Throw like a girl. Fight like a girl. What does it mean to you when I say run like a girl?
It means run fast as you can.
So do you think you just insulted your sister?
No. I mean, yeah, insulted girls, but not my sister.
Is like a girl a good thing?
I actually don't know what it really, if it's a bad thing or a good thing. It sounds like a bad thing. It sounds like you're trying to humiliate someone.
So when they're in that vulnerable time, between ten and twelve, how do you think it affects them when somebody uses like a girl as an insult?
I think it definitely drops their self-confidence and um, really puts them down because during that time they're already trying to figure themselves out. And when somebody says you hit like a girl, it's like, well, what does that mean? 'Cause they think they're a strong person. It's kinda like telling them that they're weak and they're not as good as them.
And what advice do you have to young girls who are told they run like a girl, kick like a girl, hit like a girl, swing like a girl?
Keep doing it, 'cause it's working. If somebody else says that running like a girl or kicking like a girl or shooting like a girl is something that you shouldn't be doing, that's their problem. Because if you're still scoring and you're still getting to the ball on time and you're still being first, you're doing it right. Doesn't matter what they say. I mean, yes, I kick like a girl and I swim like a girl and I walk like a girl and I wake up in the morning like a girl because I am a girl. And that is not something that I should be ashamed of. So I'm gonna do it anyway. That's what they should do.
If I asked you to, to run like a girl now, would you do it differently?
I would run like myself.
Would you like a chance to redo it?
Yeah.
Why can't run like a girl also mean win the race?
이번에는 특히 남학생이 학교에서 겪는 차별에 대해서도 영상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남학교의 점심시간. 다들 뛰어노는데 뭐 하는 걸까요?
한 명 모자라. 빨리 와.
아니, 나 축구 안 해.
어?
그냥 여기 있을래.
안 돼요. 이렇게 소극적으로 있다간
맨날 처박혀 있네. 기집애냐?
뭐 이 새끼야?
무시당하기 십상이죠.
안 가냐?
이래야죠. 뛰어놀아야 진짜 남자죠. 책을 읽고 있네요. 그런데
어.
어, 우나요? 어?
저도 못 놓잖아.
아, 위험합니다. 친구들 앞에서 울면 위험해요.
야, 너가 호날두냐?
아, 미세먼지. 어우, 심하네. 어우.
좋습니다. 잘했어요.
이런 친구가 울고 있네요. 어떻게 위로해야 할까요?
야, 울어? 나한테 얘기해봐.
이건 너무 오글거리죠?
뭐야, 징그럽게.
사실 학교에서 남자가 우는 건 흔한 일이 아닙니다.
야, 야, 야! 이 새끼 진짜 운다, 야!
그렇죠. 추억으로 남겨야죠.
야, 울보왜 햄끼.
아, 저리 가!
알았어, 지울게, 지울게.
지웠냐?
안 지웠지롱! 안 지웠지롱.
아, 진짜.
야, 이거 대박이다, 진짜.
장난 아니야? 우는 게 웃겨?
아, 싸움이 붙었습니다. 남자들끼리의 싸움에서는 효과적인 전술을 사용해야죠.
지운다, 너. 남자가 한 입으로 두 말하냐?
오, 좋은 공격입니다.
그래, 치사하게. 야, 네가 말한 거 그거 지켜야지.
뭐, 넌 남자 새끼가 그걸로 삐지냐?
훌륭한 방어입니다.
그래, 속 좁게, 야.
상대를 남자에서 끌어내리는 전략은 효과가 좋습니다.
야, 이 쪼잔한 새끼야.
뭐? 뭐 이 삐돌이 새끼야?
야, 니네 그냥 남자답게 싸우고 끝내.
이제 더 이상은 물러설 수 없습니다. 여기서 물러서면 남자 자격 박탈이죠.
야, 쫄리냐?
누가 쫄린대?
야, 니들 뭐하냐? 니네 왜 싸웠어?
네.
얘가
아, 야, 살인놈들이 그렇게 자신감이 없어서 어디다 쓰냐, 어? 뭐 죽을 죄 졌어? 남자끼리 싸우는 거 이해한다. 근데 얘들아, 남자끼리 있으니까 하는 말인데 네. 나중에 처자식 먹여 살리려면은 지금 이렇게 투닥거릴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그게 현실이야. 일어나. 자, 남자답게 화해해. 자식들. 웃어.
우리 모두 이런 일상 속에서 조금씩 적응하고 변화한다면 진짜 남자로 졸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남자답기 위해 우리가 포기한 것들은 무엇일까요?
한 명 모자라. 빨리 와.
그냥 노래 듣고 싶은데.
야, 너무 감동적이야.
뭐지? 무슨 일 있나?
별거 아닌데 먼저 사과할까?
처음에 가졌던 자연스러운 생각들이
무시당하려나?
들키면 안 돼.
아, 오글거리는데.
쪽팔린데. 야, 아, 누가 쫄린대?
점점 남자답지 못한 것, 남자라면 해서는 안 될 것으로 여기게 됩니다. 남자다운 것이냐는 보이지 않는 기준이 나와 친구들의 언어, 감정, 행위에 영향을 줍니다. 이는 소년을 어떻게 변화시킬까요? 청소년기 남학생들은 성역할 갈등을 심하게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역할 갈등이 심할수록 기본 욕구 충족에 어려움을 겪고 우울 수준이 높다는 가설과 이를 지지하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남자라서 해야 하는 것, 남자라서 하지 말아야 하는 것에 익숙해지는 동안 우리들 각자가 갖고 있던 자연스러움을, 각자가 바라보던 자연스러움을 잃어버리는 건 아닐까요?
좋아요. 이번에는 선생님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학습지에 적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여자답지 못해 보일까봐 혹은 남자답지 못해 보일까봐 내 생각과 감정과 다르게 행동한 적이 있나요? 예를 들면 슬픈 영화를 봐서 눈물이 나는데 남자라서 창피할까봐 꾹 참았다거나, 아니면 요리에 취미가 없는데 여자라서 억지로 요리를 배운 경험, 이런 경험이 있다면 한번 적어보세요. 자, 두 번째. 내가 여자라서 아니면 남자라서 부모님이나 친척들이 나를 다르게 대한 경우가 있나요? 있었다면 그때 기분은 어땠나요? 자, 여러분들이 다양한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양한 차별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성차별이 없는 평등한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부터 앞장서서 여러 가지 편견과 차별을 없앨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잘 할 수 있죠? 자, 그럼 성평등 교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